무농약 홍산마늘 밭입니다. 작년 10월 19일, 20일 정도 그때 심은 겁니다. 조금 늦게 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생생하고요. 잎끝이 좀 마르고 있죠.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홍산마늘은 조금 늦게 캐죠. 야, 이 지인들이 와서 이 홍산마늘 이 쫑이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게 유기농이라서 그런지 요게 줄기가 벌레가 조금 먹었네. 그렇죠. 갉아먹었습니다. 방제는 계속하고 있거든요. 요거 좀 기네. 아주 건강하죠. 이게 10월 19일, 20일, 18, 19, 20, 18일 날 이제 바짝만 다 하고 20, 19일 게으름 피우고 어디 갔다 오고 <laughs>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많이 뜯어갔는데도 아직까지 <laughs> 남아있네. 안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서 뜯으면 별로 효과가 없는데, 아이고, <laughs> 그래도 뭐 눈에서 벗어났는데. 이 지금 제법 많이 싱싱하죠. 우리 지금 이게 홍산마늘이 녹병이 좀 약하잖아요. 그런데 녹병 같은 거는 표가 확 나거든요. 빨간색이 막 녹슨 것처럼 막 있으니까 눈에 확 띄입니다. 이거 없죠? 일부분만 봐도 돼요. 그거는 이제 곰팡이병이기 때문에 확 퍼집니다. 이거 그냥 그 막장에 찍어 먹으면 질감이 엄청 좋습니다. 홍산마늘 이 쫑이 유기농이라서 그런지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씹히는 게 없습니다. 껍질 같은 거 조금 다른 거는 그 씹는 질감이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잘 안 먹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고기 먹을 때도 찍어 먹고 그렇게 합니다. 어이구, 많네 이거.
다 가져가고 없거든요. <laughs> 우리 먹을 거 나오겠습니다. <laughs> 이 확 달라들고, 우리 농장은 좀 봄 되면 좀 번잡합니다. 조금 있으면 근데 쑥이 크잖아요. 그러면 큰 쑥은 그 쑥떡을 만드는 데 쓰잖아요. 우리 마을에서도 우리 농장에 쑥 뜯으러 옵니다. 쑥이 키가 막 이 무릎까지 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낫으로 막 베 가지고 그 쑥떡 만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토양 살충 살균은 님케이크하고 유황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에 보면 위에 쳐주는 게 나옵니다. 니몰 할미꽃 뿌리물, 고사무린물, 목초액, 바닷물, 유황 뭐 이런 거 가지고, 그 다음에 식용 베이킹소다. 녹병이 하나도 없죠. 올해처럼 비 많이 왔는데 녹병이 없어요. 녹병이 아예 없죠. 지금 쭉 일부분만 보면 됩니다. 녹병은 곰팡이라서 확 퍼져버립니다. 그리고 물에 잠기죠. 비 와서. 그러면 끝입니다, 그냥. 왜냐하면 이게 이제 마늘하고 쪽파, 대파 뭐 이런 것들, 이런 종류들, 양파 이런 것들은 물에 잠기면 그냥 곰팡이병 확 퍼집니다. 그러니까 일부분만 보면 돼요. 제가 지금 보시라고 쭉 자세히 보시라고 이거 뜯으면서 쭉 비추고 있습니다. 없죠? 잎마름병 뭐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흑색 뿌리 썩은 병 뭐 이런 것, 이게 보면 압니다. 그냥 이게 좀 놔둬야겠다. 우리 먹을 거 나왔습니다. <laughs> 이 마늘종, 우리 마늘종 이거 상당히 탄력 좋죠. 탁 소리 나면서 물도 안 주고 키웠네. 요거는 이제 대서마늘입니다. 눕기 시작했네요. 그죠? 조금 있으면 캘 수 있겠습니다. 저기도 눕기 시작했고요. 여기도 눕기 시작했고. 많아요. 혼자 많이 심었죠. 이거 심는다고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조금 근데 이제 <laughs> 홍산마늘 완전히 뭐 하늘을 향해서, 아이 정말. 이 보세요. 대서마늘도 마늘 좀 아예 없잖아요. 아주 싸그리 뜯어갔는데 지인들이 우 와가지고. 우리 쫑은 정말 인기 좋아요. 아이고, 많이 누웠네. 아이고, 이제 수확할 때 돼갑니다. 조금 더 있다가 지금 이제 한참, 아이고, 여기도 있네. 한참 이제 뿌리로 가겠죠, 양분이. 아이고, 저거는 이제 홍산마늘 주아 씨를 부어 놓은 것입니다. 종자 생산하려고. 저 옆에는 이제 그 씨 받으려고 홍산마늘 왼편에 그 쫑 안 떼고 있는 겁니다. 씨 또 받아가 씨 또 키우고 또 키우고 계속 키워가지고 이제 세대를 전환해야겠죠. 이게 병이 없죠. <laughs> 병이 없습니다. 올해는 마늘에는 최악의 날씨라고 하죠. 그런데 운 좋게도, 뭐 운이 좋은 거죠. 운 좋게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아, 정말 좋네. 크기도 비슷하죠. 홍산마늘은 이제 녹병 없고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희한하게. 벌마늘은 한 10개 뽑아 먹었습니다. 벌마늘은 한 10개 정도 나왔고, 이제 제가 해본 느낌으로는 이게 아침마다 늘 왔다 뒷짐지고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러하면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보면 골이 거의 작년 뭐 바짝만은 10월부터 했다 치고 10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8개월 동안 이게 자꾸 깔아앉잖아요. 이게 만들어도 그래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높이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이게. 그리고 이 구배를 잘 잡았죠. 아무리 비가 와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 삽으로 퍼올린 거거든요. 그럼 지금 보면은 여기거든요. 여기 한 뼘, 두 뼘에서 조금 모자라네요. 그러니까 한 38cm 정도 살아 있습니다. 이 두둑이.
그럼 거의 50이 넘어갈 정도로 쌓아 올려야 되거든요. 처음에 바짝만 할 때. 그래갖고 이제 물이 빠져나가도록 딱 보고, 너무 저쪽이 경사를 많이 주면요, 저기는 낮고 저 앞에는 낮고 요 뒤에는 깊고 막 이렇거든. 너무 깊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신중하게 <laughs> 파야 됩니다. 딱 보고. 그래가 비 오는 날 또 이 물 흘러가는 것도 딱 봐놓고, 그래가지고 이제 비 그치면 또 하루 만에 만들 수 없으니까 다른 데 보면은 물 고인 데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조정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쪽도 보면, 보세요. 이게 상당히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가 핀 꼽힌 곳이거든요. 여기가. 그러면 한 뼘, 요거는 옆풀떼기 심어 놓은 거니까 이건 두 뼘 넘게 살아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높이가 거의 40이 살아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콩을 바로 심을 겁니다. 이 비닐을 훼손하지 않고 그대로 빼내고요. 위에다가 포대거름하고 우리 랑베나이트, 구아노, 부식산 뭐 이런 거 있죠. 그거 조금 이제 주고, 조금씩, 콩은 이제 거름이 많이 필요 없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흩어주고, 포대거름도 흩어주고, 거기에 바로 콩 심을 겁니다. 여기 저 양파밭에는 깨를 심고 자색 양파만 심어 놓은 곳이 있거든요. 따로 그렇게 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물 빠짐이 최고고요. 무조건 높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곰팡이병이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명심하시고 밭 만들 때 제일 먼저 밭 만들 때 제일 조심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곰팡이병, 뿌리응애, 뭐 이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뭐 어휴, 그러니까 퇴비 쓸 때 완전 부숙된 거 이외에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그거 들어가면 안 돼요. 기왕 왔으니까 홍산마늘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뽑아 볼까요? 조금 중간치, 좀 비슷비슷하죠, 굵기가. 그래서 요거 한번 뽑아볼까? 한번 뽑아봅시다. 와, 제법 큽니다.
제법 커요. 요렇게 돼 있네요. 3지 정도 되네요. 3지. 보세요. 뿌리 보세요. 정말 깨끗하죠. 이거 보이거든요. 벌레 있으면. 정말 깨끗합니다. 아, 이거 무농약으로, 누가 무농약 무비료로 이렇게 키웠다고 누가 이야기하겠습니까? 이거 국가 기술센터, 기술 연구원 뭐 이런데 제가 전화 다 해보거든요. 절대로 화학농약 없이는 못 키운다고 이야기합니다. 절대로. 그럼 되잖아요, 이거. 이제 아직까지 구가 모양이 형성이 안 됐습니다. 근데 이거 정말 식감 좋고요. 그렇게 안 매워요. 매운맛이, 이거 제가 유기농으로 쓸 수 있는 거름은 거의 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마늘 맛이 이게 좀 오해가 있지 않나. 우리 그 비료 많이 친 거는 아주 쓰거든요. 쓴맛이 나면서 아주 맵거든요. 근데 이거 안 매워요. 마늘 특유의 화끈한 거, 화끈하고 싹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매운 방향도 조금 틀린 것 같고요. 홍산마늘 누가 뭐 좀 맵다 하고 막 그러던데 누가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게 왜 매워요? 안 맵습니다. 우리 밭에서 나온 거는. 홍산마늘 맵다고 막 그러더라고. 그 비료 안 치고 이러면 마늘 본연의 맛을 모르지 않나 사람들이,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전혀 안 매워요. 이 생거로 먹는데, 그 고기 구워 먹을 때 다른 마늘하고 전혀, 다른 마늘은 평생 먹어왔잖아요. 전혀 달라요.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 유기농으로 키우면 맛이 좋습니다. 질감은 정말 이거 뭐 정말 좋죠. 멋집니다.